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부가 개명을 통해 새로운 시작을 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혼 위기에 처했던 부부가 어떻게 다시 사랑을 찾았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이 이야기는 한 40대 남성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그는 평범한 가장이었지만 아내와의 소통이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서로의 이름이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 못하고 있었고 결국 이혼까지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는 큰 결심을 하게 됩니다. 바로 개명 상담을 요청한 것이죠. 상담을 받기 위해 연락을 했을 때 남성은 점잖게 대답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큰 불안이 있었습니다. 이름이 바뀌면 정말 도움이 될까요? 라는 질문은 많은 부부들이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죠. 이름이란 단순한 호칭이 아니라 우리의 정체성과 깊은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름을 바꾼다는 것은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상담 중 그는 자신의 이름에 대한 분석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부부가 가지고 있는 이름 주파수가 서로의 소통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이름이 서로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지 못하고 있어요. 라는 말은 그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름이 아내와의 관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을 처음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상담 후 남편은 자신의 이름을 바꾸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새 이름이 불릴 때마다 가족을 생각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름이 바뀌는 것만으로도 마음가짐이 달라질 수 있다는 희망을 품게 된 것이죠. 그는 새로운 이름을 통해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에 부풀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새 이름을 사용한 지 한 달 후 아내에게서 뜻밖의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아내도 개명을 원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남편은 기뻤습니다. 이 부부에게 긍정적인 변화가 생긴 것 같아 정말 기뻤어요. 이름이 바뀌면서 서로에 대한 사랑과 존중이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부부는 새로운 이름으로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다시 생기길 바랍니다. 이름이 바뀌면서 그들의 관계도 새롭게 변화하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소통의 위기를 겪고 있다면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가져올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힘이 되었길 바랍니다. 이름은 단순한 호칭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관계에 깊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부부 이름 주파수 상담 지금 바로 010-2630-8881로 네임 닥터에게 문자 주세요.